버스 운전 자격시험 대비 윤쌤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자, 기출 족보 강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동력 조향장치. 자, 여러분들 조향장치가 뭐죠? 차를 자기 마음대로 조정해 주는 게 바로 조향장치입니다. 자, 동력 조향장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앞바퀴의 심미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심미현상이라는 건 뭐냐? 바퀴가 좌우로 흔들리는 현상을 갖다 바로 심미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어떤 단점을 갖고 있냐? 기계식에 비해서 구조가 복잡하고 가격이 비싸며 정비가 어렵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동력 조향장치 앞바퀴 심미현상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구조 복잡해요. 가격 비싸요. 정비 어렵습니다. 자, 다음 버스 준공영제의 유형 중 형태에 의한 분류. 자, 먼저 버스 준공영제가 뭐죠? 운영은 민간, 개인이 하고 관리는 공공기관이 하는 게 바로 버스 준공영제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버스 준공영제를 실시하면은 일단 수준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요금이 인상이 잘 안 됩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십시오. 자, 그러면 버스 준공영제의 유형 중 형태에 의한 분류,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자, 먼저 노선 공동관리형, 수익금 공동관리형, 자동차 공동관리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노선, 수익금, 자동차 정확하게 머릿속에 넣으세요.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하고 출제됩니다. 노선, 수익금, 자동차. 자, 다음 삼 번. 자, 운전면허 결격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행위를 했다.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습니다. 자, 먼저 무면허 인자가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받으려는 경우, 이때는 결격기간 육 개월입니다. 자, 다음 경찰 공무원 등 또는 시군 공무원을 폭행하여 취소된 경우, 다음 음주운전으로 운전면허가 취소된 경우 결격기간 일 년입니다. 자, 다음 음주운전 또는 음주 측정을 위반하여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자, 다음 음주운전의 규정을 이 회 이상 위반하여 취소된 경우, 다음 공동위험 행위 이 회 이상 위반으로 취소된 경우. 자, 여기서 여러분들 공동위험이라는 건 뭐냐?
두 대 이상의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로 또는 좌우로 줄지어서 운행하는 걸 갖다가 공동위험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자, 공동위험행위 이 회 이상 위반으로 취소된 경우에는 결격기간 이 년입니다. 이 년의 시험문제 자주 출제돼요. 다음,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다음, 음주운전, 과로한 때 등의 운전 또는 공동위험행위로 사람을 사상 후 필요한 조치 및 사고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결격기간 오 년입니다. 이 오 년도 시험문제 자주 출제됩니다. 시험문제 이 년, 오 년이 자주 출제됩니다. 자, 이 년에 해당하는 거, 음주운전 또는 음주 측정을 위반하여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일으킨 경우. 다음, 음주운전의 규정을 이 회 이상 위반하여 취소된 경우. 다음, 공동위험행위 이 회 이상 위반으로 취소된 경우. 이런 경우 결격기간 이 년입니다. 자, 다음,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다음, 음주운전 과로한 때 등의 운전 또는 공동위험행위로 사람을 사상 후 필요한 조치 및 사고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운전면허 결격기간 오 년입니다. 자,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고속도로에서 통행할 수 있는 차종, 어떤 차들이 다닐 수 있냐. 자, 먼저 편도 이 차로인 이 차로는 모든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습니다. 자, 편도 이 차로인 이 차로 모든 자동차 통행할 수 있어요. 고속도로에서. 자, 그 다음에 편도 삼 차로 이상인 왼쪽 차로는 승용 자동차, 경형, 소형, 중형, 승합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습니다. 자, 고속도로에서 통행할 수 있는 차종, 편도 이 차로인 이 차로 모든 자동차 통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편도 삼 차로 이상인 왼쪽 차로는 승용 자동차, 경형, 소형, 중형, 승합 자동차가 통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다음 오 번. 중앙버스 전용차로자. 자, 중앙버스 전용차로의 장점은 교통정체가 심한 구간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이용됩니다. 다음, 일반 차량과의 마찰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가로변 상업활동이 보장되지만 승하차 정류소에 대한 보행자의 접근거리가 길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중앙버스 전용차로. 자, 교통정체가 심한 구간에서 더욱 효과적으로 이용되고 일반 차량과의 마찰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로변 상업활동이 보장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승하차 정류소에 대한 보장, 보행자의 접근거리가 길어집니다. 자, 다음 중 중앙버스 전용차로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나옵니다. 자, 그럼 중앙버스 전용차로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교통정체가 심한 구간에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일반 차량과 마찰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가로변 상업활동이 보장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승하차 정류소에 대한 보행자의 접근거리가 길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 육 번 압축 천연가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어 약자 씨엔지입니다. 자, 압축 천연가스 씨엔지는 천연가스를 고압으로 압축하여 고압 압력 용기에 저장한 연료가 바로 씨엔지, 압축 천연가스입니다. 자, 천연가스는 메탄을 주성분으로 합니다. 씨에이치포. C는 탄소고 H는 수소입니다. 탄소 하나에다가 수소 네 개가 결합된 게 바로 메탄입니다. 자, 천연가스는 메탄을 주성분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가스 상태에서의 천연가스를 액화. 액화라는 건 뭐냐면 기체를 액체로 만드는 걸 갖다 액화라고 합니다. 자, 가스 상태에서의 천연가스를 액화하면 그 부피가 육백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육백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알고 계십시오. 육백분의 일. 그 다음에 메탄 주성분. 자, 다음 칠 번 소화기 사용 방법입니다. 자, 소화기 사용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바람을 등지고 소화기의 안전핀을 제거해야 됩니다. 자, 바람을 등지고 소화기의 안전핀을 제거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소, 바람을 등져야 됩니다. 다음, 소화기 손잡이를 움켜쥐고 빗자루로 쓸듯이 뿌려줘야 됩니다. 방사라는 건 뿌려주는 거죠. 방사하며 소화기의 노즐은 화재 발생 장소로 향하게 해야 합니다. 자, 꼭 알고 계십시오. 소화기 사용 방법. 자, 다음 팔 번. 자, 위반 행위에 대한 벌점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암기할 내용이 좀 많습니다. 자, 먼저 인적 피해 교통사고 벌점. 여러분들이 사람을 다치게 했어요. 그러면 사망 한 명마다 벌점 구십 점이 부과됩니다. 사망 한 명 구십 점, 중상 한 명 십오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상 한 명 오 점입니다. 다음 부상 한 명 이 점입니다.
자, 사망 한 명 구십 점, 중상 한 명 십오 점, 경상 한 명 오 점, 부상 한 명 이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백 점의 벌점이 부과되는 행위. 자, 백 점입니다. 자, 속도 위반, 매시 백 킬로미터 초과. 다음, 술에 취한 상태의 기준을 넘어서 운전할 때, 즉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인 경우 벌점 백 점 부과됩니다. 자, 다음 삼십 점이 부과되는 경우 어떤 경우냐? 중앙선 침범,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위반. 다음 속도 위반, 매시 사십 킬로미터 초과, 육십 킬로미터 이하일 때 삼십 점 벌점 부과됩니다. 다음 십오 점이 부과되는 경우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 그 다음에 신호 지시 위반, 그 다음 앞지르기 금지 시기 장소 위반한 경우 벌점 십오 점 부과됩니다. 다음 십 점 벌점 부과되는 경우 십 점입니다. 일반 도로 전용차로 통행 위반, 그 다음에 안전거리 미확보, 이때 진로 변경 방법 위반도 포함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 위반 행위에 대한 벌점 시험 전날에도 한번 다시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요 팔 번. 다음 구 번. 자, 승합 자동차의 범칙 행위에 대한 범칙 금액입니다. 자, 승합 자동차일 때입니다. 승합 자동차. 자, 십삼만 원이 부과되는 경우 속도를 위반했어요. 매시 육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면은 벌칙 금액, 범칙 금액 십삼만 원 부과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만 원이 부과되는 경우 속도 위반, 매시 사십 킬로미터 초과 육십 킬로미터 이하일 때 범칙 금액 십만 원 부과됩니다. 자, 다음 칠만 원이 부과되는 경우 속도 위반, 매시 이십 킬로미터 초과 사십 킬로미터 이하일 때입니다. 다음 운전 중 휴대용 전화 사용, 다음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다음 신호 지시 위반했을 때 범칙금액 칠만 원 부과됩니다. 자, 다음 오만 원의 범칙금액이 부과되는 경우, 자, 교차로에서 양보운전 위반, 다음 고속도로 자동차 전용도로 안전거리 미확보, 다음 주차금지 위반, 다음 정차 주차 방법 위반했을 때 범칙금액 오만 원 부과됩니다. 자, 다음 범칙금액 삼만 원이 부과되는 경우 좌석 안전띠 미착용, 미착용한 경우 범칙금액 삼만 원 부과됩니다. 자, 구 번 승합 자동차의 범칙 행위에 대한 범칙 금액도 시험 전날 다시 한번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 계속 리피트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십 번 위험운전 치사상. 여러분들, 자, 위험운전을 할 때 가중처벌이 부과돼요. 더 벌이 엄청 엄격하게 적용돼요. 자, 어떤 경우냐? 음주 또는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자동차, 이때 원동기 장치 자전거 포함됩니다. 자동차를 운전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사람은, 다치게 한 사람은 사람을, 자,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리고 사망에 이르게 한 사람은 무기징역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위험운전을 했을 때는 법이 엄격하게 적용되어 가중처벌이 주어집니다. 자, 음주 또는 약물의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에서 자동차를 운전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사람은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리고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사람은 무기징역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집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 강의한 자, 팔 번, 구 번, 십 번 이 내용들은 다시 한번 리피트하여 꼭 머릿속에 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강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